자, 이제는 특징주로 네, 넘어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첫 번째는요, 브로드컴입니다. 브로드컴, 어, 시장에서 관심 많죠. 브로드컴도. 이상하게 참 액분하면 이거 호재인데 액분하고 나면 다 이렇게 떨어져가지고, 그죠? 정규 거래에서는 괜찮았어요. 한 일 퍼센트 밀렸는데 시간 외에서 지금 한 칠 퍼센트 정도, 그죠? 육 점 칠. 네, 지금 급락을 하고 있습니다. 뭐 브로드컴은 뭐 통신용 반도체 기업이라고 뭐 제가 기업 소개는 해놨지만 다양한 분야의 반도체를 설계하고 뭐 맞춤형 반도체도 설계하고 이러면서 뭐 경쟁력이 있는 뭐 그런 기업인데, 장 마감 후에 이천이십사 회계연도 삼 분기, 그러니까 오, 육, 칠월 실적을 공개를 했어요. 실적 자체는 좋았어요. 매출도 전년 대비 사십칠 퍼센트 늘면서 월가 예상 웃돌았고 조정 이피에스도 뭐 그쵸, 좋았죠. 근데 하필 사 분기 매출 가이던스를 제시를 했는데 이게 예상을 밑돌아 버리는 거예요. 아, 그러니까 이게 자꾸 이 성장 둔화, 엔비디아도 계속 성장은 하는데 뭔가 이 성장 폭이 좀 둔화되는데라고 하면서 다들 두려워하는데 브로드컴마저도 어, 매출 가이던스가 물론 이거 전년 대비로 하면 이것도 꽤나 큰 폭의 성장일 텐데 예상을 밑도는 수준이 나오니까 시장에서는 어, 이게 좀 배가 되는 것 같아요. 계속 이렇게 누적이 돼. 성장 둔화, 엔비디아도 브로드컴도 이러니까. 그러면서 오늘 주가가 좀 많이 밀린 것 같은데요. 사실 내용들 저 가이던스 빼고는 나쁘지 않아요. 씨이오가 나와서 AI 맞춤형 칩 올해 매출 백이십, 백이십억 달러 정도 기록할 것 같았는데 당초에 저거 백십억 달러였으니까 저것도 더 높아졌고, 뭐 분기 배당금도 뭐 이제 오십삼 센트 지불하겠다. 뭐 이것도 발표도 했고, 그래서 뭐 전반적으로는 그냥 괜찮았는데, 네, 성장 둔화. 네, 요게 오늘 조금 아쉬운 대목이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두 번째는 테슬라입니다. 그럴 줄 알았어. 뭔가 남들 떨어질 때 덜 떨어지고 남들 떨어질 때 오르고, 근데 뭔가 이유는 딱히 없었고 했는데, 네, 오늘 뭐 재료 하나가 좀 나왔습니다. 자, 우리 테슬라가 오늘 주가 오 퍼센트 상승을 했는데요. 어, 요 에프에스디, 완전 자율주행 소프트웨어와 관련돼서 예, 업데이트된 자료, 뭐 그 내용을 네, 공유를 했습니다. 그게 오늘 호재로 작용을 한 건데, 어, 내년 일 분기 말 또는 이 분기 초에는 유럽과 중국에서 이 최신 버전 십이 점 오인데 요 에프에스디 소프트웨어를 어, 우리 출시할 수 있을 것 같아 라고, 어, 언급을 했습니다. 뭐 물론 규제 승인을 받아야 돼요. 규제 당국으로부터 승인을 받아야 되는데 음, 지금 요거를 기다리고 있대요. 뭐 신청서를 제시를 했고 뭐 유럽 당국과 중국 당국에서 검토를 하고 있을 것 같은데 그냥 분위기상 어, 기분이 조, 느낌이 괜찮아 라고 이야기를 좀 하고 있는 거죠. 그래서 요게, 음, 오늘 호재로 작용했고 데이터들을 업데이트하면서 이제 사이버트럭 운전자들도 이번 달부터 그 에프에스디 십이 점 오 버전 이거 이제, 어, 소프트웨어 쓸 수 있을 거야. 뭐 요런 내용들도 포함이 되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요 업데이트 된 게 호재로 작용을 했고, 자, 그러다 보니까 우리 잊고 있었던 게 있어요. 원래 팔월이었는데 시월로 늦췄던 로보택시 데이. 네. 요게 이제 또 그거 앞두고 이제 요런 내용들이 나오니까 야, 여기에서도 뭐 괜찮은 거 나올 것 같은데라는 기대감이 다시 솔금솔금 살아나고 있죠. 그래서 요 하나로 인해서 어, 우리가 잊었던 게 있었어 이러면서 그것도 기억을 떠올리고 뭐 이러면서 오늘 주가가 좋았던 거고, 뭐 요런 내용들 나오니까 지금 뭐 아담 그 모건스탠리의 아담 조나스 또 낙관론자 중 한 명이잖아요. 이 사람도 오늘 또 아, 그래, 난 테슬라 여전히 좋아해. 매수 목표가 삼백십 달러 계속 유지하면서 난 여전히 테슬라는 최고의 선택, top pick 종목이라고 생각해. 뭐 이런 보고서도 좀 나왔습니다. 그래서 오늘 주가가 많이 올랐고요. 근데 이제 약간 이 뉴스를 좋게 봐야 되는지 악재로 봐야 되는지 모르겠는데, 근데 이 머스크가 자꾸 정치권과 묶이면 사실 테슬라 입장에서는 전 좋진 않은 것 같은데, 왜냐하면 한쪽에 줄을 섰는데 그쪽 줄이 어 이게 썩은 동아줄이면 <laughs> 그죠? 그러면 이것도 약간 나락으로 가는 건데, 확실히 이제 트럼프 쪽에 붙었죠. 붙었고 트럼프가 또 야, 내가 당선되면 있잖아, 우리 뭐 정부 효율성 위원회를 만들 거야. 거기에 우리 일론 머스크 영입할 거다. 지금 머스크 별로 안 바쁘잖아. 뭐 약간 뭐 약간 이딴 얘기가 좀 나왔어요. 머스크도 어 불러준다면 언제든지 콜, 뭐 약간 이런 분위기 <laughs> 좀 나오면서 네, 뭐 이게 뭐 오늘 주가에 큰 영향을 미치진 않았지만 네, 아무튼 그렇습니다. 오히려 그냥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 테슬라가 더 좋으려나? 근데 안 되면 그죠. 그리고 이제 자꾸 한쪽에 집중하라고 하는데 또 정치한다고 뭐 이러면 이런 불확실성들이 좀 있기는 해요. 그래서 뭐 그런 내용도 있었다라는 거 네, 참고로 말씀드립니다. 자, 세 번째는 프론티어 커뮤니케이션입니다. 어, 오탈자가 났네요. 캐션이라고. 케이션. 이 종목 오늘 주가 십 퍼센트 급락했는데 어제는 삼십팔 퍼센트 폭등을 했거든요. 네, 그래서 그거와 좀 연관됐는데 이 기업보다는 뭐 버라이즌도 예, 등장을 하는 이슈가 나왔기 때문에 그 우리가 그냥 뭐 뉴스 공유하는 차원에서 오늘 이거 특징주로 잡아왔습니다. 자, 버라이즌이 전액 현금으로 이백억 달러, 어, 지급해서 프론티어 커뮤니케이션을 인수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. 그래서 요 인수 엠 앤 에이 건에 대해서 앞으로 일 년 반 안에 완전 최종 마무리 짓는 게 우리의 목표다라고 했는데요. 인수 가격은 이백억 달러입니다. 그래서 주당 삼십팔 점 오 달러인데 어제 주가가 네, 삼십팔 퍼센트 급등을 했잖아요. 그러면서 삼십팔 점 칠 달러까지 치솟았는데 이제 인수가격 딱 이렇게 확정이 나오니까 어제 이미 이게 다 반영이 됐어요. 그러니까 오늘은 이제 약간 밀리는 거고, 그래서 이 엠앤에이가 성사되면 지금 프론티어 주주들은 주당 삼십팔 점 오 달러씩 받으면서 어 그냥 손 터는 지금 약간 그런 구조입니다. 근데 이 버라이즌과 프론티어는 어 원래 역사가 좀 있더라고요. 버라이즌이 지난 이천십육 년에 캘리포니아, 텍사스, 플로리다의 유선통신 사업을 프론티어에다가 매각을 했었대요. 백오억 달러에. 그런데 프론티어가 그 뒤로 사 년 후에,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쯤이겠죠. 그때 이제 파산이 됐어. <laughs> 그랬다가 그러니까 이제 상장 시장에서도 어, 비공개 쪽으로 넘어왔겠죠. 근데 일 년 만에 또 화려하게 부활을 하면서 재상장을 시켰던 이천이십일 년에 그런 기업이래요. 그래서 경영진 교체하고 이 경영 전략들을 싹 바꾸면서 그동안 이런 구리통신망을 이런 광섬유 통신망으로 바꾸고 뭐, 뭐 요런 상황인데 그걸 버라이즌이 다시 또 인수를 하겠다라는 건데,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시장의 분석들이 나오는 게, 그럼 버라이즌이, 그러니까 프론티어는 아무래도 이 유선통신 쪽이 어, 버라이즌보다는 좀 더 이 네트워크나 인프라가 더 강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버라이즌이 이제 유무선 통신을 그 서비스를 또 둘 다 비중을 비슷하게 어, 서비스를 제공하겠다라는 그 목표가 약간 깔린 거고, 그리고 이 광섬유, 이 유선 쪽에서 어, 프론티어를 통해서 어, 그동안 이제 또 투자를 하고 해야 되는데, 프론티어가 워낙에 그동안 깔아놓은 게 있으니까 그냥 인수해서 조금 더 편리하게 가고자 하는 것 같다라는 이제 뭐 그런 분석이에요. 그래서 회사 측에서도 미국 최대 순수 광섬유 인터넷 공급업체 프론티어를 우리가 인수함을 통해서 관련 인프라가 더욱더 많이 확장이 될 거고, 이를 통해서 뭐 기존 고객과 신규 고객에게 프리미엄 서비스를 우리는 제공할 수 있는, 어, 이걸 더욱더 가시할 수 있어. 뭐 이렇게 설명하면서 인수 배경들을 어, 설명을 하기는 했습니다. 아이, 참말. <laughs> 했어요. 근데 이제 지금 버라이즌도 물론 광섬유 요 네트워크 인프라를 깔고는 있는데 두 기업의 그 지역이 겹치지를 않는데요. 그래서 아마 이 반독점 그 규제에 있어서는 오히려 좀 자유로울 수 있고 그 지역이 훨씬 더 넓어지는 거니까 뭐 이번 엠앤에이가 뭐 나쁘지는 않겠네라는 분석들도 나오긴 합니다. 근데 이제 오늘 버라이즌도 약간 빠졌고 프론티어는 뭐 어제 너무 급등했으니까 오늘 뭐 빠지기는 했는데, 다만 이제 버라이즌 투자 입장에서는 이게 좀 별로야라는 얘기도 나와요. 뭐 이거 뭐 인프라 확장되고 뭐, 뭐 이런 거는 알겠는데, 왜냐? 어, 일단 뭐 몇 가지 지적이 나와요. 지적이. 인수를 했다고 해서 당장에 요 인수 효과가 나오진 않을 거야. 이걸 인수함으로써 갑자기 뭐 이익이 확 는다거나 뭐 그런 지금 상황은 아니야 라는 거. 그리고 프론티어의 최근 삼 개월간의 어떤 평균 주가 대비해서 프리미엄을 사십사 퍼센트나 사실은 지급하는 거야 라는 거. 그러니까 약간 뭐 비싸게 사는 것 같기도 하고, 인수를 했을 때 당장 몇 년 안에 여기서 수익이 뭐 드라마틱하게 나오지도 않을 거고, 또 하나는 뭐냐? 야, 버라이즌 네가 누구를 인수하지 않고도 얘는 이제 그냥 될 만한 기업이었는데 왜 굳이 인수하면서 이백억 달러를 써? 저 이백억 달러 주주들한테 환원했으면 주주들은 더 좋은데, 이제 이런 분석이 좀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, 어, 뭐 이번 인수에 대해서 투자자들은 그렇게 반길 것 같진 않아. 뭐 이런 얘기들도 나와요. 그래서 하여튼 이런 스토리. 네, 그래서 특징주로 보면서 요 스토리 우리 하나 알아가면 네, 나중에 업데이트하기 편하겠죠? <laughs> 네, 그래서 요 이슈 하나 네, 정리를 해드렸습니다.